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가서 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은 이제 결혼식을 위해서 신부를 맞이하러 나온 신랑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그 말씀이 바로 봄의 청혼이었다고 한다면, 그래서 일어나라, 함께 가자, 내게 오라 라고 하는 여러분 그 청혼의 이야기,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된 이 청혼의 이야기였다고 한다면, 이제 드디어 이 결혼식을 위해서 그 청혼을 받아들이고 결혼식을 향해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보았더니 이제 신랑이 이제 이 신부를 데리러 오게 되는 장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오늘 이 삼 장 말씀에는 바로 이 혼인 전날 밤의 이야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신부인 이 술람미 여인이 여러분 그 전날 밤에 여러분 뭔가 악몽인 듯 악몽이 아니고 그러나 행복한 꿈인 듯 그 꿈이 꿈을 꾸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기가 침상에서 자기 사랑하는 자를 찾습니다. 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랑하는 자를 찾는데 그 사랑하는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화들짝 놀라서 성 밖에 나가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찾는데 아, 도무지 찾지 못하다가 이내 마지막에 자기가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서 그 사람을 꼭 붙들고, 그리고 자기 어머니 방, 즉 다시 말하면 혼인을 위해서 준비되어진 혼인의 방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 그 뒤에 보면 신랑은 그 뒤에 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것이 무슨 어, 무엇이냐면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아, 바로 어, 이 술람미 여인이, 여인이 자기의 불안감을 견디지 못하고 그 전날 밤에 꿈을 꾸게 되는, 혼인이기 전에 꿈을 꾸게 되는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아, 예루살렘의 여인들아 하면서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까지는 흔들어 깨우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 그렇구나, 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와 있는 이 이야기가 사실은 꿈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왜 이 술람미 여인은 이 혼인을 앞두고 이런 꿈을 꾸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이 결국에 이 꿈의 마지막은 사실 해피엔딩으로 끝나요. 결국에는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찾았고, 그리고 신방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신방으로 돌아오게 되는 이 전까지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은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놓칠까 봐 막 헤매고 불안해했던 모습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 술람미 여인이 불안해하는 이 모습, 어디에서 비롯이 되었는가? 여러분, 우리가 마음으로 떠올려야만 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은 혹, 혹여나 자기의 신랑이, 자기의 신랑이 솔로몬이 마음이 변하였을까 걱정하지 아니했을까? 또 두 번째, 이 술람미 여인은 자기와 자기 신랑의 신분의 격차로 인해서 혹 무슨 변동사항이 예기치 못한 불안, 불행, 불행한 일이 벌어지지 아니하였을까? 아마 이 술람미 여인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술람미 여인의 마음속에는 그런 일종의 알 수 없는 여러분 그런 불안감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꿈을 통해서 발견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술람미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깨닫는가? 여러분, 이 솔로몬 또 이 왕으로 표현되는 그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는 우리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는 왕이시지만 자격 없는 우리와 같은 여러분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으시고 마치 솔로몬이 저 술람미 여인을 신부로 맞이하듯 여러분 우리를 주님의 나라에서 혼인잔치를 열어주시는데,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에게 있는 이 불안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처음에 이 술람미 여인이 자기가 거무스름하고 게달의 장막과 같다 그러고 자기는 그저 저 골짜기의 백합화 같다고 저 샤론의 수선화 같다고 이렇게 표현했던 것처럼 자기의 비천한 신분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이 자신의 이 비천함에 비하면 자기를 맞는 신랑은 너무나 완벽한 존재예요. 그는 왕이고 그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오고 있는 것처럼 그는 사, 가마를 보내되 육십 명의 용사를 같이 함께 보낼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 존재였기 때문에 여러분 이 술람미 여인의 마음의 한켠에는 이 혼인으로 인해서 너무나 너무나 기쁘지만 또 너무나 너무나 한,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이 사실은 감당할 수 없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와, 나는 이 도저히 이것을 감당할 수 없다, 이 자격이 없는 사람이 과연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가, 내가 정말로 이렇게 너무 기뻐하기만 해도 되는가라는 여러분 그런 알 수 없는 또 다른 걱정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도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은혜와 사랑에 야, 정말 우리가 이렇게 기뻐만 해도 되는가? 정말 우리가 이렇게 자격 없는 우리가 이 은혜를 입어도 되는가? 내가 뭔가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여러분 기뻐해도 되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혼인, 나의 자격 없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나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해서 이 혼인잔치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가 나를 너무나 사랑하였기에 나의 자격과 관계없이 나의 자격을 초월할 정도로 그 사랑이 너무나 컸기에 이 혼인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이 혼인을 그가 청혼하였을 때에 내가 이 청혼에 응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이 혼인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 우리 예수님의 정말 크신 그 사랑에 대해서 중요한 것은 나의 자격이 있고 없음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원수마귀 사단이 하는 거예요. 사단은 끊임없이 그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라고 고소하는 거, 여러분 그거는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우리는 다만 그의 사랑을 응답하고 그의 사랑에 화답하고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준 그 사랑, 주님 그러므로 내가 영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그것이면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가 바로 이 혼인의 주인공임을 깨닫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는 이제 육 절 말씀에부터는 이제 드디어 이 결혼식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제일 먼저는 신랑이 여러분 그 가마를 보내서 이 신부를 맞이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개역 개정 성경을 쓰고 있는데 우리가 개역 한글을 한글 성경을 썼을 때는 이제 연이라고 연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단어의 원뜻, 물론 연이 이제 가마인데 어, 그 정확한 뜻을 보면 우리는 가마 그러면은 이제, 어, 이제 사람이 와서 이제 짊어지고 여러분 태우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일종의 약간 앉아 있는 구조를 상상을 하는데, 어, 그 원어에 나와 있는, 어, 그, 그 표현은, 어, 가마이기는 한데 여러분 침대입니다. 침대. 그래서 이동식 침대 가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마긴 가마인데 앉아서 가는 가마가 아니라 누울 수 있는 가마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마는 작은 가마가 아니라 큰 가마예요. 말씀에도 보니까 뭐 은이로, 기둥은 은이고 바닥은 금이고 자색 깔개가 있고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이 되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자기 신부를 맞이하러 여러분 솔로몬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이 길을 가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 혼인식으로 가는 길이 여러분 결단코 만만치 않은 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되는 것은 아, 가마의 화려함보다는 사실은 신부가 있는 그 위치에서 신랑이 있는 그 결혼을 이루어야 되는 그 자리까지, 그 나라까지 가는 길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 이 길은요 험난한 길입니다. 험난한 길. 우리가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아멘. 여러분 그는 솔로몬입니다. 바로 자기의 신랑입니다. 근데 그가 어디를 헤치고 오는, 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친 들을 헤치고 오고 있어요.
여러분, 신랑이 신부를 만나러 오는 그 길은 여러분 거친 들을 헤치고 오시는 길이었고, 이제 신부가 신랑과 만나서 가야 되는 그 길도 이 거친 들을 다시 한번 지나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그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거친 들을 헤치고 나타나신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도 주님을 만나서 여러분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까지 가야 되는데, 여러분 그 길을 가기에 우리도 먼저 무엇을 먼저 지나야 되냐면 우리의 여러분 잠시 있는 이 장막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거친 들을 또 헤치고 나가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능히 이 거친 길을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거친 길을 거쳐서 지나서 우리 가운데 오셨듯 우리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인생의 거친 들을 다 이겨내고 주님의 나라에까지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이 길은 어떤 길인가? 여러분 두 번째로 이 길은요, 바로 먼 길이었던 것을 깨닫게 됩니다. 거칠고 험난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길이가 꽤 되는 길이었다라는 말이에요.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그 말미에, 아, 팔 절 말씀 우리 다 읽겠습니다. 시작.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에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왜 용사를 보냈어요? 어, 밤에, 예, 밤에 무엇이 있어요? 밤에 두려움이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이 길은 가까이 인근에서 벌어지는 결혼식이 아니라 꽤 여러 날을 여행을 하면서 가야 되는 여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을 하죠. 여러분 그래서 아, 이 날은요, 아, 꽤 상당한 기간이 걸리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이 혼인식을 치룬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그래 우리 인생의 여정이 담겨져 있는 것이다. 여러 날을 거치고 가듯이 사실 우리 마음이야 당장이라도 주님 만나고 당장에 그냥 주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었으면 너무 좋겠지만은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와 만나는 그 혼인의 날까지 정한 때가 있고 또 기약이 있고 또 그 여러 날을 거쳐서 가는 것임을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굉장히 유명한 한 간증이 있는데요. 이분이 어 자기가 너무나 주님을 사모해서 아 주님 나라에 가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는 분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은 꿈을 꿨는데 아, 그 꿈을 꾸게 되니까 자기가 천국에 와 있더래요. 그리고서는 어, 자기가 정말로 그렇게 바라던 대로 저 하늘에서 혼인잔치가 벌어졌고 자기가 주인공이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신부의 모습으로 이렇게 딱 단장이 되어져 있는데 자기가 그렇게 하던 그렇게 사모했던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더래요.
아니 그런데 웬일인지 이 혼인식을 앞두고 기뻐하셔야 되는 주님께서 뭔가 약간은 어, 그, 어, 미안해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자신에게 다가오더니만은 미안하구나 그러시면서 자기의 신부의 옷을 하나씩 벗기시더라는 거예요. 그 자기가 화들짝 놀랐다라는 거예요. 왜 화들짝 놀랐냐면 혹시 자기가 신부로서 자격이 없어서 미안하다 하시면서 이 혼인식이 혹시 파토가 난 것은 아닌가 하면서 걱정이 되더래요. 근데 이 신부의 옷을 다 벗기시더니만은 그분이 자기를 다시 용사의 갑옷으로 입혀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은 아직 혼인의 때가 아니라 지금은 나가서 싸워야 되는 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미안하다라고, 나가서 네 삶의 자리에서 내가 너에게 맡겨준 것 가지고 싸워서 이기고 그 후에 우리 이 혼인잔치를 하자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을 다 깨고, 나, 깨, 깨고 나더니만은 자기가 너무나 너무나 놀란 거예요. 한편으로는 자기가 너무나 주님의 나라에 가고 싶어서 또 주님 빨리 만나고 싶어서 그런 꿈을 꾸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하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가 아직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주님에게 사람이 너무나 필요한데 주님을 위해서 뛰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아, 그 혼인잔치 너무나 사모하지만 그날이 오기 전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기 시작했다고 하는, 여러분 아마 이 간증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 만나는 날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길이요, 바로 지금 당장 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이 며칠의 밤들을 거쳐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길은 먼 길이다. 아주 가까이 있는 길이 아니다. 그래서 거친 데를 거쳐가는 것이고 여러 날을 거쳐서 가는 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거칠죠. 여러 날을 거쳐서 가야 되는 밤의 두려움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은 어떤 길이냐? 안전한 길이었습니다. 어떤 길이라고요? 안전한 길이었다. 왜냐? 오늘 말씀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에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가마는 그냥 가마를 짊어지는 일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의 신랑이 육십 명이나 되는 용사를 보냈습니다. 그것도 그냥 용사가 아니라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용사. 아, 여러분 다들 아주 특공대원 같은 <laughs> 여러분 그런 용사를 그의 신랑이 보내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가마는 안전한 가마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어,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홀로 마치 그냥 내동댕이 쳐놓고선 자, 네가 알아서 그 길을 헤치고 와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 길이 험난한 길이고 이 길이 하루 만에 끝나는 길은 아니지만 이 길을 안전하게 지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그분은 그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군 천사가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그의 강한 손으로 지금도 우리를 붙잡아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그래 거칠다, 그래 밤이 깊어서 두렵다 이런 마음으로 살 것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보호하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니 이 거친 길이 힘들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밤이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다가 쓰러질 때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가 주춤하고 있는 그때에 다시금 우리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시는 분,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이 주님의 나라에 가기까지 여러분 이 혼인잔치를 향해 나아가는 이 발걸음, 여러분 비록 거칠고 또 비록 여러 날을 지나쳐야만 가는 길이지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괴로워하지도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 기쁨으로 하루하루 그 가는 여정까지도 즐기면서 여러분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